말씀하세요.
저는 허리가 제일 많이 아파서 저번 때, 예,
서울에서. 예.
카톡에, 카톡에서 떠나?
그래갖고 허리가 많이 아프고 저 무릎이요, 여기,
어디 어디 무릎 어디?
여기 오고 여기 오고
아, 알겠어요.
그렇게 아파요. 예, 예, 허리가 아프고, 아니 머리가 흔들리고 머리가 떨리잖아요.
무릎 그렇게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그걸로 끝이야? 어,
그래, 내 말이 그 말이야.
지금 많이 안 떨린가 모르겠어요.
어디로 들어가냐,
안 떨리게 해줄까?
그래도 떨어?
예, 그 주일로 고속이죠.
파킨슨 아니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응. 아니, 이렇게 파킨슨은 아니다 그랬어.
예.
회장님.
우리 뭐냐, 가서 검사 한
세상이 무서우니까 떠는 거니까 뭐.
예,
자, 그러면 이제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그 다음에 그 머리 떠는 거, 음, 손하고 머리하고.
예, 예, 머리 오고 손 오고. 예,
그날 떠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덜 떠는 것 같아.
그래요.
그때에 비해서는 훨씬 덜 하는 것 같아.
예,
카카오톡.
무릎이 아픈 게 언제 그렇게 무릎이 아파요?
예. 무릎이 이제 옛날부터 아팠지. 그랬는데 식품을 먹고 많이 좋아져 갖고 안 그랬는데 작년부터 더 아파요.
네, 네. 또 아프기 시작해요.
예.
그러니까는 뭐 가만히 있어도 아픈 거예요?
예, 가만히 있어도 아프죠.
지금 현재도 아프다는 얘기예요?
아, 지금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덜 아픈데,
아, 아프긴 아픈데 좀 덜 아프다.
예.
그럼 언제 가장 아파요?
일어나서, 이- 일어나서 걸어갈 때,
아, 일어나서 걸어갈 때가 제일 아프고, 그럼 지금 가만히 계셔도 지금 아프다는 얘기네?
예. 예, 지금 뭐 이럴 때는 덜 아파요.
아, 지금 아프긴 아픈데 좀 덜 아프고, 일어나서 걸으면 이제 많이 아프고,
예, 예, 예.
가만히 쌀 팔십 킬로그램를 이고 다녔대요.
응?
옛날에 각시 때
옛날에 그랬지.
허허.
옛날에도 그 뭐, 무슨 옛날이야.
팔십 킬로그램 쌀 한 가마에 그건 거석도 없이 이고 다녔지. 꼬치도 백 근석 이고 다니고.
이야, 이야,
그랬는데,
이야, 대단하시구나.
이제 골병 들어갖고 이래 아팠지.
<laughs> 그러면 골병, 왜 거기서 골병 들었으면 골병 들게 한 사람한테 치료해달라고 하지 왜 나한테 와?
하나도 안 아파. 그래도 저는 안 아픈 사람이야.
근데 어떻게 누가 누구 치료해주라 그래.
저희같이 건강한 사람 없어.
그만큼 뼈가 건강하시.
얼마나 발방
병원에 가도
음.
다 한 코로나를 지만 안 해.
다 안 나서.
병원에는 다녀보셨어요?
예?
어,
정형외과도 가고 한방병원도 가고 뭐 안
네, 네.
입원도 영고.
간 데 있어요? 어머, 식품도 많이 먹었고 식품을 많이 먹은 바람에 이거 무릎을 오십한두 살 먹었을 때네.
음, 네,
이제 한 마흔 살부터 아파갖고 애양원 약을 한 십 년을 먹었어.
네.
그러니까 이가 너무 안 좋아.
음,
그래갖고 이제 이것이 너무나 많이 아픈 게 이제 장사를 못해. 전주 남부시장에서 마른 고추 가게를 했어요.
아,
그랬는데 이제 못해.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저거 얼마 이거 얼마 이거 얼마 그래갖고 주고 보고 달아가라 그래 이제.
어, 네. 아, 어,
자기들 보고. 그러니까 다 더 갖고 갚고 모질해 이제.
음,
그래서 가게를 <laughs> 내가 가게를 그만두고 다리 수술을 하고 이제 거석했는데 그 옛날에 고리안배 오가피 그거 먹고 이것을 수술 안 했어.
예, 예, 예. 아.
두 개 수술을 하고 딱 날 받아놓고 애양원 병원에서.
자, 이제는
그런 데가 뭐 이십, 삼십 년이 다 돼가.
음, 그때는 이제 오가피 먹고 나왔으니까 이제는 붙여가지고 한번 아픈 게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 보자.
예. 예.
발 올려보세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제는 여기서 야, 완전히 나서야지.
고려 한백 하면서 돈 얼마, 얼마치 먹었어요?
처음에 한 구좌가 백오십만 원인가 백육십만 원인가
돈 벌어갖고 못 되지.
어허.
그랬어요.
난 그러면 십오만 원만 한번 줘봐봐.
그, 그러죠, 그러죠. 주제 뭐, 아, 참, 뭐, 나사준지 뭘 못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이렇게 하고 무릎 아픈 거 봐봐요.
이.
가만히 있어도 아까 무릎이 아프다고 했었거든요.
예.
지금은, 지금은.
그가 용천이요?
네. <laughs> 어디서 들은 풍어는 있네.
아까 용천이다 그랬잖아요.
어, 아픈 거 지금 어때?
근데 돌 아프네, 돌 아파. 이거.
아, 그러면 아직 아프다는 얘기네.
예, 약간은 요리한디.
알았어. 알았어.
용천도 알고.
자, 여기는, 자, 어, 아픈 거 어때요, 지금은? 거기 아픈 거, 무릎 아픈 거.
이거 안 아파.
이제 안 아파?
예.
어, 여기가 문제가 있었네.
아, 그래요? 여가 아파, 여가. 딱 여가.
음, 지금은?
제자리만 가면 안 아파 버리는
지금 안 아파, 이제.
지금은 안 아파?
예.
아, 여기.
만지면 아파, 막 여가.
지금도 만지면 아파요?
혈자리를 누르면 되네, 혈자리.
아니요.
안 아파요?
그랬는데, 이제,
예.
선생님 그렇게 해주니까 이제 안 아파.
아.
요거고 요거고 두 간디가 그래, 요거.
나도 아파.
자, 지금 먼저 오른쪽 하고 있으니까 오른쪽 어떤가 보세요.
예.
오른쪽 아픈 거.
예.
아파요, 안 아파요?
지금은 안 아파, 요거는.
지금 얘는 무릎만 안 아픈 게 아니라 허리도 안 아파요. 이렇게 하면 허리도 안 아플 가능성이 커요.
그래요? 예. 아이, 허리만 안 아프면 살겠어.
지금 우리 지금 허리 아픈 거 확인해 보세요.
아,
요새 안 아픈데.
지금.
지금은 이렇게 서울 서고 와서
음.
안 아파.
그렇게 아프들 안 했어요.
오.
그래갖고 요거 와도 안 줬도 못해. 저거 저렇게 오래까지.
그때 집 한 채 주기로 했던 것 같은데.
집 한 채에 두 채라도 줘야지 뭐.
그렇지, 그때 한, 그러니까 오늘 그럼 그때 한 채, 오늘 한 채, 두 채야.
예, 예.
<laughs> 아이고, 돈 벌기 쉽다.
벌, 벌어갖고 주지 뭔 걱정이야.
<laughs> 자, 무릎 아픈 거 확인해봐.
집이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 그럼 나 하나 주라, 나 하나 줘.
이렇게 하나 주면 돼.
예.
거기다가 이거 이쁜 아가씨도 하나 넣어가지고 같이 줘.
<laughs> 이쁜 아가씨는 자신이 없어. 아이고, 아파라.
아, 우리 사모님이 여기가 아파가지고, 여기가 아파가지고 여기가 아팠던 거야.
예. 아, 그랬어요?
여기가 막혀가지고.
예.
그러니까는 우리 사모님이 이 사모님만 이렇게 막히는 게 아니라 다 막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막힐래야 막힐 수가 없는데, 나이를 이제 사십 넘고 오십 넘고 그러면서부터 이제 꺾이기 시작하거든. 무슨 말씀인지 잘 아시잖아요?
예.
근데 사람들이 여기 막힌 거를 물론 이제 이것저것 건강보조식품 먹고 해서 좋아지는 것도 좋지만 수술 안 하고 버텼으니까 이제 이제는 혈자리 이렇게 관리하자고.
예.
혈자리를.
예.
아이고 이렇게 아프네. 아이고 여기가 이렇게 아팠어. 아이고 여기가 그렇게 아파요?
예.
우와.
밑에 가시면.
여기가 아픈 건가? 여기가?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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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아!
그렇지. 아하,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가 막혀 있거든. 그럼 막혀 있으면 뚫어줘야 되잖아.
예.
하수구가 막히면은
줄어줘야지. 예.
뚫어줘야 되죠.
예.
그런 것처럼 우리 혈관도, 우리 혈자리도 일정한 데가 막힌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혈자리를 막 침 붙이고 이렇게 했잖아. 근데 우리가 침을 사용하면 돼요, 안 돼요?
예.
그 불법이니까 하면 안 돼.
예.
대신에 막힌 거를 뚫는 것은, 자, 우리 하수구 막혔을 때 뚫는 것은 여러 가지 도구가 있어요.
예.
어? 뭐 숟가락으로 해도 되는 것이고, 아니면 뭐 집게 가지고 해도 되는 것이고, 예?
쓰레기만 들어가 이게.
그런 것처럼 한 개 가지고서 하수구를 뚫는 게 아니야. 또 하수구 뚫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듯이 내 무릎이 막혔을 때 무릎을 뚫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
예. 예.
그래서 먹어서 뚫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붙여서 뚫는 방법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싱을 딱 발에 딱 차고 다니면 거짓말처럼 거짓말처럼 하여튼 좋아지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발바닥으로 수십만 개의 혈자리가 내려오는데 그 혈자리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다 아는 것은 불가능이야. 어? 그래서 특정한 데 여기가 막혀가지고 어이구 계속 아파하시네. 여기가 여기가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아플 정도면 지금 무릎 아무리 눌러도 안 아플 거야.
나도 겁나게 아프다.
지금은.
예, 안 아파요. 여기 이제 안 아파.
예, 안 아플 거야.
예.
그렇지. 여기가 막 찾은 거야.
예.
막힌 거 어디가 막혀서 찾은 거야. 로또 맞은 거야 이거는.
예.
왜 그러냐면은 찾았으니까.
예.
더 아파요, 덜 아파요?
덜 아픈데 아파요.
아, 아프긴 아픈데 아까보다 덜 아프죠?
예.
자,
칠일칠사 삼팔둘둘.
요렇게. 아, 이렇게 우리 사모님이 무릎이 지금, 네, 거기 지금 어떤가 보세요.
지금은 안 아파요.
지금 안 아파요? 그 아픈 것들을 사라지게 하는 거를 어디에서 했어?
예, 만져.
발바닥에서 하네.
예, 예.
발바닥에서. 이렇게 발바닥에서 용천에서 이렇게 엄지검지 사이를 따라가서 눌러봐 가지고 여기에 자극을 주면은 아프단 말이야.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아프다는 얘기는 이분이 여기가 무조건 아프다는 얘기야.
예.
여기가 아프면 여기가 무조건 아파.
예.
그래서 그걸 찾아내는 거야.
근데 매금씨 발가락이
이렇게 누르면 아파.
응.
힘이 없어서 그런 것 같지만 마당에서 엎어졌어. 그러고 여기요.
오, 오, 그래서 무릎을 깼구나.
훈계가 이발로 예, 그러고 깨고 다 엎어지면서 여기 다 깨고 여기 깨고 손바닥 여기 다 깨고 그 피가 찍찍 나고 딸이 와갖고 엄마 문 꿀리서 그래.
오, 오, 음,
대문을 잠가놨는데 아침 일찍 와 서울서 내려와갖고 일해준다고 일찍 왔네. 갖고 마당에 무당이 쓰레빠 신고 가니 다 엎어져 버려 마당이가.
어, 음.
그래갖고 작은 딸 보고 엄마가 넘어져서 큰일 났다. 오늘 약 싸위라 뭐 싸위라. <laughs>
지금 요렇게 하게 되면은
아유, 아파.
안 넘어지는 거야.
응.
다리 힘이 풀리는 것을 얘가 탁 막아버리거든.
이렇게 다리가 심다가지고 그 팩팩 꽂아져 보려고.
예. 지금 아마 발의 힘이 엄청나게 힘 강하게, 이게 얘가 단순하게 허리가 아프고 지금 허리 아픈 것도 사라졌을 거라 가능성이 크거든요.
예, 예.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픈 것을 없애는 자리일 뿐만이 아니고 다리에 힘을 짱짱하게 넣어주기 때문에 이분들이 갑자기 문지방에서 넘어지고 마당에서 넘어지고 하는 현상들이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은, 예, 안 넘어져.
예. 빠지도 마당에도 못 풀어. 예, 예,
아시겠죠? 야, 이것도 좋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어싱이 있으니까 어싱 딱 깔고 그러면 거짓말 같은 일들이 발생할 거니까.
예, 예, 예.
자,
그, 저, 머리, 저, 저, 저 흔들린 거는.
지금 어떤 것 같아요? 자, 주변 분들 아까보다 훨씬 덜 흔들어.
어, 안 흔든다.
예, 아예 흔들고는 있는데, 예, 아까 자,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이 용천이, 이게 지금 누르는 데가 용천이거든요.
안 흔들어.
이 용천에서 우리 몸의 원래의 기, 원기, 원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근데 이 원기가 나오는 곳에 워, 내 몸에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기운이 있단 말이야. 어, 그 원기가 여기서 나오는 건데 여기가 막혀 있었어. 지금 머리 거의 안 떨어.
아, 그래요.
아, 원기를, 그렇지.
나는 그렇게 떨린지를 몰라. 근데 사람들이 떨린다 그래.
음.
응.
지금 떨고 있는데 아까 뵀을 때하고 지금은 차이가 많아요. 지금은 거의 많이,
대부분이 이렇게 머리 흔들면 채머리라고 그래.
예, 쳇머리라고 하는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아, 나이를 먹으니까 연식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기운이, 예,
근데 나는 몰라. 근데 옆에 사람이 보고 그런 소리를 함께 걸지.
음, 음, 예.
저는 모르겠어요. 떨린지 안 떨린지.
자, 사모님, 지금은, 지금은,
근데 손은 떨린지 알아. 손이
안 떠는 안 떨어, 안 떨어.
지금은,
안 떨어?
응.
자, 이거 떠는 것을 어디서 막은 거냐면은 원래 내가 타고난 기운이 나이를 먹다 보니까 약해진단 말이야.
손이 막 떨려. 네.
내가 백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은 한 칠십 년 이상을 내가 써먹고 살아왔잖아. 그러니까는 백의 기운이 있던 것이 십 도 사라지고 이십 도 사라지고 사라지는 거야. 근데 어디를 해주면은 용천 해주게 되면 뭐 백의 기운만큼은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백의 기운 중에서 칠십을 썼는데 용천을 관리해주게 되면 금방 오십 정도 금방 차와 올라오는 거야.
영청. 응.
금방 차와. 이것이 오래 걸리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얼굴 거의 안 떨고 있어.
그래요.
음, 그러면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선천적인 기운은 신장에서 나오는 거야.
다 그래도.
선천적인 기운은, 기운은 신장에서 나오는 것이고 후천적인 기운은 비장에서 나가는 거야.
응.
제가 그래서 우리 사모님 비장을 손봐줄 거거든.
예.
그날은 서울에 오셨을 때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못 해줬는데 오늘은 비장까지, 그러면 떠는 거 거의 없어져.
그런게요. 그래요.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그게 뭐냐면은 이분이 뭐 쳇머리 떨고 이런 것인지 잘 모르겠지만 연식이 있다 보니까 칠순을 넘었잖아.
응.
칠순 넘었으니까 아니야.
그거 유전성 있어. 아, 여집에.
아, 뻥치지 마. 그런 건 아니야. 유전적인 것이 아니고 어, 나이를 먹으니까는 아니, 엄마도 그랬을 수 있는데 음식하고 관계가 돼요.
엄마가 그랬어.
엄마는 손만 조금 떨지 머리 그런 건 안 그래.
음.
근데 나는
자, 내가 먹는 음식하고 관계가 있는 거니까 그, 자, 내가 먹는 음식과 관계되는 장기가 비장이란 말이야.
음식 뭐,
예,
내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선천적인 기운은 신장에서 갖고 태어나는 거야.
예,
근데 후천적인 기운을 결정하는 것이 비장이거든.
예,
그러니까는 어떤 사람은 평생을 보신탕만 먹었어.
얘기네.
예,
이런 사람이 아니, 좋은 음식만.
예,
어떤 사람은 평생을 라면만 먹었어.
예,
그러면 라면 먹은 놈은 어떻게 될까? 더 빨리 가는 거고 더 빨리 몸이 안 좋아지는 거고, 늘 좋은 음식 먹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살고 더 건강하고. 이해가시죠? 그거를 결정하는 것이 선천적인 기운을 결정하는 것은 신장이 하는 거지만 후천적인 기운을 결정하는 것은 비장이 하는 거야. 그러면 제가 비장을 손을 딱 봐드리게 되면 떠는 것이 많이 줄어들 가능성이 커요. 제가 이분의 후천적인 기운을 담당, 선천적인 기운을 담당하는 것은 신장이라고 했고, 신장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을 하는 것이 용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후천적인, 태어나면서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기운을 계속해서 보존하면서 더 강화시킬 수 있는 것은 비장하고 위장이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럼 비장하고 위장을 관리했을 때 이분이 쳇머리 떠는 것이 얼마만큼 변화가 있는지를 가만히 눈여겨보세요.
어, 그래.
자, <clears throat> 이분 보시는 거야. 자, 발에서 이렇게 하거든. 어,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게 발에서 이렇게 해놓고 양말 신고 다니면 내가 뭐 하는지 알아 몰라? 아무도 몰라. 근데 넘어지거나 그런 일들은 거짓말처럼 사라질 가능성이 커요. 요렇게 발에서 요렇게 들어가네. 자, 요런 것들은 사진 찍어 놓고서 이제 기억을 하셔가지고 관리하시면 좋아요.
예.
자, 요렇게. 여기 혈자리 보지 마요. 혈자리는 제가 영상에다 다 올려드리니까 이분이 얼마만큼 쳇머리를 떨고 머리를 떠는지를 보시는 거야. 거기를 눈여겨보시는 거야. 정말로 후, 이분은 뭐냐면은 선천, 나이를 먹었으니까 선천적인 기운도 좀 떨어지겠다. 맞죠? 후천적인 기운도 막 떨어지겠다. 맞죠? 그러면 선천적인 기운도 보강을 시켜주고 후천적인 기운도 보강시켜주고 그러면은 이분이 분명히 몸에서 변화가 와요. 변화가 오는데 가장 우리가 눈으로 확 볼 수 있는 것이 쳇머리 떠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쳇머리 떠는 걸 보시는 거야. 현저하게 줄었어.
음, 그래요.
지금 거의 안 떨어.
안 떨어.
거의 안 떨어.
고개 끈적이지 말고 있어봐.
자, 이렇게 되면은 집 한 채 벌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아, 이렇게 되면 집 한 채.
두 채 할때 줘버려.
아, 예, 한 채면 충분해.
음.
왜 그가 아프다요?
어이구, 어, 무릎이 아파서 그래. 요 자리는 무릎이 아파서 그런 거거든요.
예. 예.
여기는 음릉천이라고 해가지고, 음릉천이라고 해가지고, 이 사모님은 지금 이 여기가 아까 무릎이 아픈데 여기도 지금 아파오고 있었어.
예. 예.
여기도 아파오고 있어.
그때는 아프다 그랬어.
그러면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거기도 아프다 그랬어.
예.
되게 쉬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저 아까 음릉천이라는 자리가 아프, 저분은 그러면 지금 현재 안쪽 무릎이 아파오고 있다는 얘기거든.
예.
그러면 요거를 힘 빼요, 힘 빼. 요거를 봐요. 어떻게 하는지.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예.
아프죠? 좀 빼, 힘 쉬었다가 한꺼번에 하게 되면 너무 아프니까 했다가 또 힘 빼는 거야. 요렇게. 한꺼번에 막 하는 거 아니야. 좀 쉬었다가 또 요렇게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밑으로 요렇게.
근데 엄지가 꼭 이렇게 꼭 이렇게 이렇게 받쳐주면서 아파.
자, 그 나중에 아, 그 엄지발가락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거 없애는 거 가르쳐 드릴 테니까는 그거 되게 쉽거든요. 자, 오늘은 여기 비장에다가, 자, 아프죠 여기?
그것만 하면
예.
여기 아파 안 아파?
아파요.
아까하고 비교하면, 아까하고 비교하면 덜 아프잖아.
조금 덜 아파요. 예.
아하. 그러니까는 항상 발가락이 휘거나 하는 것들을 예의주시하면서, 자,
발가락이 이렇게 그러고 이렇게 되는 발이 잊어보잖아요.
어유 건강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긴 해요. 덜 아파요.
어, 덜 아프지.
예.
아, 그러면 무릎 아픈 것들이 많이 사라진다는 얘기야.
예.
요렇게 하는 거구나. 쉬워 어려워? 혼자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렇게. 혼자서 요렇게 했다가 아프면은 놔줘. 한꺼번에 다 끝장을 보려고 하지 말고 여러 번 반복해서 하면 힘 빼고 힘을 빼주고 이렇게. 자, 아파요 안 아파요? 거의 안 아프지.
예.
되게 쉽네. 집 두 채야 이렇게 되면.
예.
<laughs> 자, 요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비장을 손봐놨어. <clears throat> 자, 비장에 가는 길이 여기 엄지발가락 요 끝에서 여기를 보고 음백이라고 그래요. 이름은 알 필요 없어. 이름은 알 필요 없고, 아, 발톱하고 살하고 만나는 요, 딱 요 지점, 여기를 보고서 음백이라고 하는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대도라 하는 자리. 자, 음백, 대도, 그 다음에 여기 태백이라 하는 자리. 그 다음에 공손, 그 다음에 상구.
다 아프네 이런 데.
자, 상구라고 하는 자리는, 어, 보니까는 복숭아뼈가, 안쪽 복숭아뼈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 안쪽 복숭아뼈가 시작되는 요 지점을 보고 상구라고 그래.
예.
요것이 요렇게 발끝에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예, 올라가. 예.
자궁을 거쳐가지고 비장으로 쑥 들어가거든.
예.
그러니까는 자궁 쪽에 문제가 있을 때, 예를 들어 가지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궁이 빠지는 경우, 나이를 먹으면 자궁이 빠지는 경우가 있어.
예.
여기 계속 관리죠. 그럼 자궁 쏙 들어가 버려.
예.
안 빠져. 어?
수술하더라고.
예, 수술해도 소용없어요, 그거는. 그래서 자궁 빠지고 할 때 그 쏙 들어가게 하는 자리가 요 비장 자리야. 자, 그것만이 아니고 얘는 후천적인 기운을 담당하기 때문에 우리 사모님이 쳇머리를 떨고 이렇게 하는 것이 후천적인 기운, 선천적인 기운이 떨어지니까 떠는 거거든. 지금 손 한번 이렇게 올려보세요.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손 떠는 거.
이렇게 됐어요.
어떤 것 같아요? 떠는 거. 거의 안 떨 거야. 아까 달달달달 떨고 있었거든.
이 짝손은 오른손만 떠냐?
예.
아니, 욕 똑같.
똑같아요, 똑같아. 거의 안 떨어요.
안 떨어.
예.
안 떨어.
자, 이건 엄청나게 좋은 음식을 먹어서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막 신장의 기운하고 후천적인 기운인 비장의 기운이 저, 정확하게 작동을 해주게 되면은 떠는 것이 싹 사라지는 거야. 쉬워, 어려워?
쉬워.
무릎도 안 아파.
아유. 아이, 회장님 그렇게 해준 게 그죠. 우리가 뭘 어찌할거요.
이제 그러니까 가르쳐 드리잖아.
예, 그렇게.
이제, 이제 이 년이 됐으니까, 이 년이 안 됐을 때는 모르지만 이 년이 됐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다 가르쳐 드리거든.
예, 예.
그래서 제가 뭘 해드리냐면은 발에서 이렇게 비장을 이렇게 해놔서 해서 여기 이제 상구를, 저 아픈 거 이제 별로 없을 거예요.
이건 안 아파요, 이제.
예, 이제 안 아플 거야.
근데 왜 아까 그렇게 아프냐고?
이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내려가 줘야 되는데 이걸 해줬어야 되는데 안 해줘서 그런 거야. 어?
아,
이거 자주 해주면 싹 없어져요. 그러면 안쪽 무릎으로 통증 오는 거 싹 사라져 버리거든.
예, 예,
자, 여기 아까 여기 상구라고 했었어.
예,
상구. 그 다음에 이렇게 만져주고, 상구 이렇게 만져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음, 여기는 삼음교라고 그래.
예, 예.
여기 봐봐. 뭐라고 한다고?
삼교,
삼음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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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 개의 음경락이 들어간다.
예,
삼음교.
예, 삼음교. 그러니까는 얘가 신장의 기운, 그 다음에 비장의 기운, 간의 기운이 이 자궁으로 들어가.
예,
여기에서. 엄청나게 여자한테 중요한 거야. 여자한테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혈자리 하나만 잡아봐. 삼음교야. 왜? 자궁으로 들어가니까. 여자가 여자인 이유는 자궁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거든.
예.
그래서 아, 이게 자궁으로 들어가는 거. 삼음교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음릉천이라는 자리에 아팠었잖아. 지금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
안 아프잖아. 엄지발가락을 자꾸 꺾는 연습 해줘야 돼.
예, 예.
자꾸 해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제 비장을 손봐놨어.
허리 아픈 사람도 해주라더라고.
어휴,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픈 사람 최고야, 최고.
응, 응.
발가락 하나 가지고 할 수 있는 거야.
음.
자, 자, 그렇게 하는 동안에 머리 떠는 건 어떠신 것 같아? 제가 보기엔 거의 가라앉았거든? 응.
근데 나는 모른단께.
우리는 알잖아. 우리는 보고 있잖아.
형제, 보는 사람이 알지.
응. 그렇지.
저는 그렇게 떨고 근지를 몰라요.
음.
근데 다 막 떤다 그래.
거의 없어졌어요. 요거를 꾸준히, 오늘은 오른발, 내일은 왼발.
예, 예,
발 바꾸고, 왜 그러냐면 한 곳에다 저기 하게 되면, 계속 하게 되면은
아, 이거를,
예, 예.
아프니까. 그렇지.
이걸.
예.
음. 그것도 그렇고, 붙이는 거.
그렇지.
무릎 붙이.
자, 우리 사모님도 이렇게 하면 좋은데 시간이 많, 순천에 빨리 가야 되니까.
예.
그거 가르쳐 주시오. 발가락 돌아가는 거.
응?
발가락 이렇게 돌아가는 거.
아, 알았어요. 자, 지금 뭐를 하고 있냐면은 위장을 하고 있네.
예.
이렇게 비장에, 비장하고 위장을 같이 해주게 되면은,
나는 이 장도 겁나게 좋아. 아주 세요, 세. 마음껏 먹어도.
비장하고 위장을 같이 해주게 되면은 거짓말처럼
그러지 말고 어 유인네 저기 문회장 초대를 해.
예.
자는 보통 건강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떨고 그런 것들이 거의 사라져요.
예.
아유, 뭐 막 쌀 들고 다닌다고 해서 건강한 거 아니야.
아니, 전에 그랬지, 그거는.
젊어서
그러니까
지금도
그랬지.
젊어서.
아프진 않는다께. 저
음.
지금은
머리나 흔든 거 해볼까.
<laughs> 지금 이제 머리 안 흐르잖아.
나는 뭐지? 뭐이 나는 제일로 내가 항상 두렵냐. 머리 흔든 것도 손 떨린 것도 허리 아픈 거.
음. 음.
다리도 아프지만은 허리 아픈 거 제일.
허리는, 다리는 많이 허리에서 와.
음, 그래갖고
해도
이거 하면 무릎도 안 아파요.
허리가 아프면 더 아파.
예,
이거 이렇게 지금 비장 위장 해놓으면은 허리 무릎 아픈 것도 사라지는 거야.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자, 허리 무릎 아픈 것이 허리 무릎의 문제가 아니고 장기의 문제거든.
예, 예, 예.
내 몸의 장기의 문제야.
이렇게 아프면 위장도 안 편해, 그게.
그렇지.
한간데가 아프면 다 몸이 울고 있어.
결라고 역으로 올라 그랬어. 나 혼자라도 올라 그랬어.
아, 여기를.
근데 언니 보고 그러니까 언니가 나랑 같이 가자 그랬어.
음.
그럼 같이 가세 그래갖고 모시고 온 거지.
음. 저 사모님은 집이 몇 개야?
만해 부자요.
많어? 그러면 한 개, 한 개, 둘, 두 개 벌었다.
예, 예, 부자요.
<laughs> 에이, 많이 벌었다.
제 사모님 부자요.
얼굴 봐, 부자로 생겼잖아.
음.
지가 부자재라고.
나는 애들 부자고 나는 새끼들 부자.
에휴, 씨.
음, 애들은 몇 명이에요?
오남매.
우와.
아들 둘, 딸 셋.
어, 다 시집장 갖고?
아, 막둥이가 안 가요.
아, 잘 살아, 부자요.
막둥이가?
막둥이가 북경대 나온 놈이 안 가.
아들이? 아들이?
예.
왜?
몰라. 내가 어찌 알고 있어.
몇 살인데?
마흔다섯.
오마 마흔다섯이나 돼?
그놈이 순천대 삼 학년을 다니고 안 다닌다 그래. 그래도 막 북경대로 간다 그래.
어허.
나 북경대가 뭔지도 몰랐어.
북경대가 최고의 대학이지.
어, 간다고 그렇게 그냥 가라 그랬지. 그러니까 우리 동생 딸을 보고 중국 학교 다닌다 그래서. 그러면 정아이 간대로 가라 그래라. 북경대다더라. 그렇게. 언니야, 북경대를 아무나 가냐. 그래서 몰라.
음, 그렇지. 서울대보다 좋은 게 북경대지.
왜?
어.
몰라. 정아이가 간디 뭐 아무나 가지 뭐. 그러니까. 아이고 아니다. 북경대는 공부를 얼마나 잘해야 된디. 우리 부산 동생이 그래. 그래서 큰아들을 보고 아이 정아이 다니는 학교가 어디냐. 북경대요. 그래. 이모가 아니다 그러던디 왜? 공부 못하면 못 간다더라.
그렇지.
<laughs> 고대도 간 줄 알았어. 그래서 이? 정아이 공부 다니는데 어찌 갔다냐. 그러니까 그 머리 다 빠진 거 안 봤어?
<laughs>
몇 번인가?
머리가 다 빠져버리더만 이렇게 막 동글동글동글 뽕뽕 뚫어졌더만.
어, 스트레스, 공부하느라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응, 공부하고.
그렇지. 어.
그래갖고 북경대를 그래도 장학생으로 다녀하고 돈도 거석도 안 주고 다녔어요.
음, 이야.
그러고 바로 무역회사로 발령 나쁘대.
그렇지, 그렇지.
데리고 가프로 그냥.
힘이 됐는지 무릎 아픈 건 어때요?
무릎 안 아파요.
무릎 안 아프고, 허리, 봐봐.
허리도 안 아프고.
허리도 안 아프고, 머리 떠는 거는
응. 머리 떠는 건 모르는 게 나는 안 보인게.
어, 있, 있는데 아주 많이 줄었거든요.
많이 안 떨어 언니 아까보다.
그래?
많이 줄었어요.
예.
응.
자, 꾸준히 관리하자고.
예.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싱도 이렇게 관리, 관리하는 것도 있거든.
예.
예, 큰 돈 들어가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게요.
예, 예. 예, 그러면 해야죠, 뭐.
네. 오늘 여기서 끝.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신발.
한번
왜 대통령이 되었는가 했더니
어때요? 아픈 거?
안 아파요.
어쩌냐게 비밀을 알아.
안 아프죠?
예.
왜 됐, 왜 됐다요?
자, 제가
예.
카톡에 나온 게 막 리얼하게 나오더만.
영상 촬영해 놨거든요.
표
예.
영상 올려놓을 거니까 그거 보고서 그대로 하시면 돼요.
모자르면 표가 어디서 밀어줬냐? 결과가 나왔.
다시 다리가 어떠, 자, 무릎 아픈 거는 아마 가만히 있어도 아팠었잖아요.
단체에서. 아니야, 신청.
이거
그렇게
먼저는 가만히 있어도 이거 아파.
음, 음, 음.
양쪽 여가. 근데 안 아파, 지금.
지금 안 아프죠?
예.
자, 뛰어도 안 아플 거고 걸어도 안
예.
기독교 단체에서는 그 말 다 했어.
아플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관리하는
안 아파.
알고 그 기독교 단체 말 잘해.
방법이 또 이제 어싱으로 또 관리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관리하시면 돼.
우리나라의 신천지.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게 지금
예.
조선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하!
감사합니다.